와우! 황금 구독 카드!
제이나, 그 상대는 알레리아.
엘프의 힘 앞에서 후회하게 해드리죠.
알레리아.
방랑자여, 안녕하세요.
방랑자여, 안녕하세요. 안녕 못합니다. 예. 타워를 들고 가는 이유는 하도 안 나와서. 칼라만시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오! 이거 로닌 죽고 타워하고 말리 화살 뿅뿅뿅. 여러분 이 파스가 아닙니다. 가능해요. 버티면 되잖아. 계속 버텨 버텨. 거의 소설가라고? 아니 무슨 소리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상대 어리둥절 할 거예요. 뭐야 왜 저기 있어 이러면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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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 버티고 있어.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좋아 좋아. 이거 수습생 있어서 그냥 가자. 어차피 수습생 내면 이거 8코고 이게 이제 9코 되니까 9코 콤보로 요거 두 개 내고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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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꿀. 근데 문제는 버텨야 돼. 문제는 여기서 그렇지. 어이구 좋아. 아, 어디 봅시다. 뭐라. 어차피 어란 이제 못 쓰거든요. 근데 여기다 쓰고 싶긴 한데 여기다 쓰고. 그 다음 무조건 로닌. 무슨 일이 있어도 로닌. 그 다음 알렉. 그 다음 7, 8, 9 간다.
내가 개판을 보여주마.
오케이, 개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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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달라라니 힘이 당도했노라.
아, 사바나. 잠깐만. 나 죽는 거 아니야?
똑똑히 봐라.
돌아갑니다. 돌아가자. 돌아갑니다. 개쫄았어요. 이거는 <laughs> 할렉 못 쏘겠다. 살짝만 있어도 죽어서. 지금 32발 쏠 수는 있거든? 아, 저 사바나가 너무 아깝다, 진짜. 지금 저게 사바나가 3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14란 말이야? 아, 진짜 말리고스 32발로 게임 끝내고 싶었는데, 일단 내가 만약 불기둥을 쓴다고 치면은 안되겠다. 그냥 가자. 가자!
시간이 별로 없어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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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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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아주 잘했어요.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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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신비한 화살! 빠빠빠빠빠! <laughs> 아, 다 정리했다. 기가 막혔고 거의 슈팅 게임.
상대 당황했죠? 예.
누굴 쏠까?
야, 또 있어? 뭐야. 재미를 못 가. 빙일까? 이거는 근데 염구가 나요. 아니, 그러니까 불기능이 나요. 불기능이 낫고. 이거, 곰, 아, 포기면은 무서운데. 일단 야부 두 번 다 빠진 건데. 써보자.
저요?
하! 아씨, 포기네. 9딜 좀 무섭긴 한데. 9딜. 근데 야부가 두 개 다 빠져서, 살 수 있을 것 같아. 오, 벌써, 잠깐만. 아, 다행이야, 다행이야. 아, 간 떨리게 하냐, 너는. 화염창 13딜.
나는 생명과 희망을 불러요.
아니, 존나 웃기네. 화염창 13딜이요? 아이, 야, 거의 뭐, <laughs> 아무거, 크툰도 살아남을 수 없어. 거의 데스윙, 그죠? 오, 예, 개풀. 예. 살상인데, 안 되지. 아, 보셨습니까? 이것이 바로, 리노, 아니지. 그냥 얼방법사입니다. 아까 그 32발 꽂아서 이겼.
대단하군요. 행복할게요.
아, 대단하군요. 기가 막히군요. 내가 봐도.